지금 교회 화장실인데 내일이 제 생일이에요. 근데 만날 친구가 없어요. 그래도 영상으로 기록 남겨보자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교회 브이로그?
생일 그냥 이거 간단하게. 응? 생일.
뭐라고? 생일 브이로그. 아.
하나, 둘, 셋, 넷. 네. 사자. 놀라셨죠? 지금 집에 도착했는데요. 11월 10일이 됐어요. 이제 오늘 제 생일인데 축하 메시지가 아무도 없네요. 누나가 오늘 안경 사줬는데 <laughs> 자, 개반가? 일단 자고요. 내일 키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생일인데요. 사실 오늘 약속이 없어요. 쉬는 날인데 나 생일인데 집에 있는다? 그래도 좀 축하는 받고 싶어서 혼자 스테이크 좀 썰어보겠습니다. 누나가 그래도 안경을 사줬으니까 이거에 맞는 코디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안경이 약간 적경 포인트는 머리거든요. 머리가 너무 이쁘면 안 돼요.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이쁘니까 가보자. 에어팟. 혼자였어요. 지금 저만 찍는데 찍어도 될까요?
네, 저희 촬영 동의서 같은 거 쓰셔야 돼가지고.
아, 네네네네.
혹시 어떻게 좀 드시려고 하시는 걸까요?
그냥 스테이크.
스테이크로 드시려고 하세요?
네. 너무 죄송한데 생일이면 그 생일 축하.
해드리고 있어요.
미친. 와, 미디움 레어 특허.
필요하신 거 말씀해 주세요.
혹시 생일 축하.
지금 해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laughs> 고요한이요.
어떻게 되실까요? 원하시는 머리도 있으세요?
요한님을 위해서 축하 노래 부르겠습니다. 하나, 둘,
가자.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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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이라고 콜라 서비스? 나 리필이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콜라 오신 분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혼밥하러 오신 분들이 많았어요. 친절하게 행복하게 해주셔가지고 행복한 생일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생일이니까 사진 하나 정도는 찍고 갈게요. 사진 다 찍었고요. 집 가고 있는데 아까 전에 제가 나올 때 어머니랑 마주쳤어요. 케이크를 사갖고 가셨는데 생일 파티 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누나가 오면 생일 파티 할 것 같은데 그때까지 편집하면서 기다릴게요.
시작!
이제 생일이 1시간 남았는데요. 제가 아직 어리지만 제가 저는 느끼고 있는 게 예전에는 생일 선물을 받거나 생일 편지를 주고받거나 그런 거에 의미를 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저는 작년 생일부터 지금까지 아무 큰 사고 없이 잘 보내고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복했어요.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올린 게 작년 11월 달일 거예요. 그 생일 영상이 첫 영상인데 유튜브 찍으면서 그냥 제 인격적인 거나 제 성격적인 거나 많은 걸 배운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까지도 아무 탈 없이 행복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